오늘 얘기하는 세 권의 책은 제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준 책입니다. 책을 읽는 습관을 만들도록 도와줬고요. 제가 불행한 감정을 없앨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돈 공부를 시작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첫 번째 책은요, 파울로 코엘료라는 작가가 쓴 연금술사라는 책입니다. 아이유님은 독서광으로 알려져 있어요. 아이유님께서 독서하게 된 이유는 어렸을 적에 어머님께서 독서 벌칙을 주셨다고 합니다. 부모님께서는 아이유가 잘못했을 때마다 다른 처벌이 아니라 책을 읽도록 하셨다고 해요. 그렇게 자연스럽게 책과 가까워진 것이죠. 연금술사라는 책은 처음으로 제가 책에 가까워진 이유가 되었었습니다. 저는 중고등학교 때 책을 굉장히 싫어했어요. 국어도 잘 못하고 해서 결국 이과를 선택하기도 했었죠. 하지만 제가 대학생 때 대학교 과제로 그 아이유님 부모님께서 그 아이유님에게 그런 독서 벌칙을 주신 것처럼 저도 이제 반강제로 처음에는 책을 읽게 되었습니다. 그 처음 읽었던 책이 바로 연금술사라는 책이었어요. 근데 그 당시에 너무 재밌어서 그 이후로는 책에 대한 흥미를 많이 붙였던 것 같아요. 연금술사라는 책은 주인공이 보물을 찾아서 이렇게 떠나는 과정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마치 우리가 인생에서 어떤 보물을 찾으면서 살아갈 것인지에 대해서 함께 고민해보게 하는 그런 책입니다. 그리고 내용이 쉽고 되게 재밌기 때문에 초보자도 쉽게 읽을 수 있는 책이라서 추천을 드립니다. 두 번째 책은요, 정말 제 인생 책인데요. 죽음의 수용소에서 라는 책입니다. 빅터프랭클이 쓴 책이죠. 빅터프랭클은 유대인 정신과 의사였습니다. 배경은 2차 세계대전 당시에 그 독일의 강제 수용소 생활을 경험으로 책으로 냈습니다. 저는 제 삶이 불행하다고 느낀 적이 많았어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시절에는 이렇게 가정 내 불화로 이혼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걱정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 이후에도 대학생 시절에는 저와 같이 입학한 친구들이 집안도 좋고 공부도 되게 잘해서 친구들에 대한 질투와 시기심으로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기도 했었어요. 하지만 죽음의 수용소에서라는 이 책을 읽고 나서는 내가 느꼈던 그런 불행했던 감정들이 굉장히 부질없고 생각보다 나는 소중한 것이 많은 세상에서 살고 있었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삶에 대해서 굉장히 감사할 수 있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저는 힘들 때면 이 책을 다시 읽어보고는 합니다. 그만큼 저에게 힘이 되어준 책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힘든 일이 있다면 이 책을 꼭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세 번째 책은요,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입니다.
로버트 기요사키님이 쓴 책이죠. 경제서로 굉장히 유명한데요. 제가 경제 그리고 돈에 눈을 뜨게 도운 책입니다. 경제적 자유를 이루기 위해서는 이 책에서는 네 가지로 이렇게 직업을 분류를 하는데요. 봉급생활자, 자영업자, 사업가, 투자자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누고 이 네 가지 직업 중에서 사업가와 투자자가 되어야 부자가 될 수 있다고 아주 설득적으로 알려주는 책입니다. 저는 그 당시에 제 직업이 봉급생활자에 해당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충격적이었어요. 아, 내가 가야 하는 방향은 투자자와 사업가이겠구나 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 돈에 대한 관심이 생기고 돈과 관련된 경제서를 많이 읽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빠가 아들에게 알려주는 형식으로 내용이 구성되어 있어서 굉장히 실제적이고 흥미롭게 읽을 수 있습니다. 대입해서 읽게 되더라고요. 다른 딱딱한 경제서와 다르기 때문에 더욱 추천드리는 책입니다. 마지막으로 독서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 세 권으로 제 인생의 많은 부분을 바꾸었어요. 제 인생을 가장 많이 바꾼 습관을 말씀을 드리자면 글쓰기와 독서입니다. 그리고 현재도 독서하는 습관으로 인생을 바꾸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추천해드린 책 3권 중에 한 권이라도 읽어보시는 것 어떠세요? 제가 바쁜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좋은 책의 문구와 고민해보면 좋을 질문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질문에 답을 해보시면서 삶에 대해서 더 깊이 있게 생각해보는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네요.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을 참고해주세요.